이 늙은이가 내 구두 좀 제대로 닦지 못해? 무릎 꿇고 다시 해봐요.
병원 로비에 여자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환자와 직원들의 시선이 일제히 한 곳으로 쏠렸습니다. 나이 지긋한 청소부 아저씨가 무릎을 꿇고 있었습니다. 손에는 하얀 수건을 들고 젊은 여성의 구두를 닦고 있었죠. 여자는 코트깃을 세우며 무표정한 얼굴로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는 소리와 함께 급한 발걸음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지금 무릎 꿇은 노인이 사실은 이 병원의 이사장이라는 사실을 누구도 몰랐습니다. 약자를 대하는 태도는 그 사람의 진짜 인격을 보여줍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처음에는 몰랐다. 그 겨울 아침 병원 로비에서 벌어진 그 사건이 내 인생을 완전히 바꿀 줄은. 일월의 차가운 바람이 병원 자동문을 통해 들어올 때마다 로비에 있던 사람들은 어깨를 으쓱거렸습니다. 대학병원 로비는 아침부터 환자들과 보호자들로 분주했고 접수 창구 앞에는 이미 긴 줄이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그날 아침 김 이사장은 평소와 다른 출근길을 선택했습니다. 육십칠 세의 김진수 이사장은 병원을 세운 지 삼십 년이 넘은 원로 의사였습니다. 키는 작지만 항상 꼿꼿한 자세로 걸었고 나이에 비해 건강한 피부와 또렷한 눈빛을 가진 분이었죠. 평소 병원에 들어서면 모든 직원들이 공손히 인사를 건네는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달랐습니다. 병원 정문 앞에서 김 이사장은 평소 타던 고급 세단 대신 쓰레기 수거차에서 내렸습니다. 환경미화원 작업복을 입은 그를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입구에서 그는 잠시 멈춰서서 자신이 세운 병원을 바라보았습니다. 삼십 년 전 작은 의원에서 시작해 지금은 지역 최고의 대학병원으로 성장한 이곳이 그의 자랑이자 평생의 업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병원은 아들 김태준에게 물려줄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아들은 미국에서 의학 박사 학위를 받고 돌아와 현재 병원 부원장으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김 이사장은 환경미화원 유니폼 주머니에서 작은 메모를 꺼내 읽었습니다. 오늘 아침 일곱 시 정문 앞 쓰레기 수거차, 환경미화원 유니폼 여덟 시까지 청소 업무, 신분 노출 금지.
메모를 다시 주머니에 넣고 김 이사장은 깊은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이것은 그의 오랜 친구이자 병원 행정부장인 박상철의 제안이었습니다. 평소 직원들이 어떤 환경에서 일하는지, 환자들은 어떤 대우를 받는지 직접 경험해보라는 것이었죠. 부원장인 아들 태준도 이 계획에 동의했습니다. 김 이사장은 자신을 알아볼까 잠시 걱정했지만 거울을 보니 낡은 모자와 마스크로 얼굴이 가려져 있었고 허리를 약간 구부린 채로 걸으니 평소의 자신과는 달라 보였습니다. 김 이사장은 청소도구를 들고 병원 로비로 들어섰습니다. 아침 청소를 시작하며 그는 자신의 병원을 전혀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바닥에 떨어진 쓰레기를 줍고 의자를 닦고 화장실을 청소하는 동안 그는 단 한 번도 눈을 마주친 사람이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마치 투명 인간이 된 것 같았습니다. 그동안 매일 보던 간호사들과 의사들이 그를 그냥 지나쳐갔고 어떤 사람들은 그가 청소하는 바닥을 아무렇지 않게 다시 더럽히기도 했습니다. 로비 한쪽에서 물을 쏟은 환자가 있었지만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고 김 이사장이 달려가 닦아야 했습니다. 그때 한 여성이 휴대폰을 들고 로비로 들어섰습니다. 우아한 코트에 명품 가방을 든 그녀는 주변의 시선을 한 몸에 받으며 당당하게 걸어왔습니다. 스물다섯 살의 서지현, 김 이사장의 아들 태준과 약혼한 여성이었습니다. 키가 크고 날씬한 몸매에 항상 완벽하게 차려입은 패션 매거진 에디터였습니다. 사실 김 이사장은 아직 그녀를 직접 만난 적이 없었습니다. 오늘 처음 만날 예정이었죠. 하지만 지금은 환경미화원의 모습이었기에 그녀가 자신을 알아볼 리 없었습니다. 서지연은 접수대 직원에게 무언가를 물었고 직원은 고개를 끄덕이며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마도 태준에게 연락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 서지연의 구두에서 진흙이 떨어져 바닥에 자국을 남겼습니다. 김 이사장은 자연스럽게 청소도구를 들고 그쪽으로 향했습니다. 그가 바닥을 닦기 위해 몸을 숙이자 서지연이 그를 내려다보았습니다. 저기요, 제 구두도 좀 닦아주세요. 서지연의 목소리는 차가웠습니다. 김 이사장은 잠시 망설였습니다. 환경미화원의 업무에 구두 닦기가 포함되어 있지는 않았지만 그녀가 자신의 미래 며느리라는 생각에 거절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는 고개를 끄덕이고 구두를 닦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그렇게 대충 닦으면 어떡해요? 제대로 닦아야죠. 무릎 꿇고 해보세요. 서지현의 말에 로비에 있던 사람들의 시선이 일제히 그들에게 향했습니다. 김 이사장은 깊은 숨을 내쉬고 천천히 무릎을 꿇었습니다. 예순일곱 살의 나이에 딱딱한 대리석 바닥에 무릎을 꿇는 것은 쉽지 않았지만 그는 묵묵히 그녀의 구두를 닦기 시작했습니다. 서지현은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마치 자신의 권위를 과시하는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이 늙은이가 내 구두 좀 제대로 닦지 못해. 무릎 꿇고 다시 해봐요. 서지현의 목소리가 병원 로비에 울려 퍼졌습니다. 김 이사장의 손이 잠시 멈췄지만 그는 아무 말 없이 다시 구두를 닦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무릎은 이미 아팠고 허리도 쑤셨습니다. 하지만 그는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불편한 표정으로 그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지만 아무도 나서지 않았습니다. 그때 엘리베이터에서 한 남자가 급하게 뛰어나왔습니다. 김태준이었습니다. 그는 상황을 보고 잠시 멈춰 서더니 빠른 걸음으로 다가왔습니다. 지현 씨, 뭐 하는 거예요? 태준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단호했습니다. 서지현은 놀란 듯 태준을 바라보았습니다. 아, 태준 오빠. 이 아저씨가 제 구두를 닦아주고 있어요. 조금 지저분해서요. 태준은 무릎 꿇은 아버지를 바라보았습니다. 아버지는 고개를 숙인 채 그를 올려다보지 않았습니다. 태준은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는 이 상황이 얼마나 불편한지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계획대로라면 아직 아버지의 정체를 드러낼 때가 아니었습니다. 그만하세요. 환경미화원분들이 해야 할 일은 아닙니다. 태준이 손을 내밀어 아버지를 일으켰습니다. 아저씨, 죄송합니다. 가셔도 됩니다. 태준은 공손하게 말했습니다. 김 이사장은 묵묵히 고개를 숙이고 청소도구를 들고 자리를 떠났습니다. 그의 발걸음은 무거웠고 무릎에 통증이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아픈 것은 마음이었습니다. 아들이 선택한 여자가 이런 사람이라는 사실이 그를 슬프게 했습니다. 오빠, 왜 그래요? 그냥 청소부인데.
서지연의 목소리가 들렸지만 김 이사장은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직원 화장실로 향했고 그곳에서 잠시 숨을 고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직원 화장실에서 김 이사장은 거울을 바라보았습니다. 마스크와 모자 아래 자신의 얼굴은 지쳐 보였습니다. 삼십 년 동안 병원을 키워왔지만 정작 자신의 병원에서 이런 대우를 받는다는 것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물로 얼굴을 씻고 마음을 가다듬었습니다. 이미 계획된 대로 그는 여덟 시까지만 청소부로 일하고 나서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갈 예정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정식으로 서지연을 만나 식사할 약속이 있었습니다. 시계를 보니 일곱 시 오십 분, 청소부 역할을 끝낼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화장실 문이 열리고 박상철 행정부장이 들어왔습니다. 괜찮으세요, 이사장님? 박상철은 문이 닫힌 것을 확인하고 조용히 물었습니다. 괜찮네. 흥미로운 경험이었어. 김 이사장은 담담하게 대답했지만 그의 눈빛은 복잡한 감정을 담고 있었습니다. 방금 로비에서 있었던 일을 봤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이런 상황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박상철은 미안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아니야, 오히려 좋은 기회였어. 내 아들이 선택한 여자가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되었으니 말이야. 김 이사장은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실 겁니까? 계획대로 진행하지. 여덟 시에 청소부 역할은 끝내고 열한 시에 서지연 양을 정식으로 만나기로 했으니까. 그때까지는 아무도 내 정체를 알 필요 없어. 김 이사장은 결심한 듯 말했습니다. 그들이 대화를 나누고 있을 때 밖에서 소란스러운 소리가 들렸습니다. 무슨 일이지? 김 이사장이 물었습니다. 박상철이 문을 열고 밖을 확인했습니다. 이사장님, 로비에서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습니다. 빨리 가봐야 할 것 같은데요. 두 사람은 서둘러 로비로 향했습니다. 로비에 도착하자 사람들이 한쪽으로 몰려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무슨 일인지 확인하기 위해 가까이 다가가 보니 한 노인이 바닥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바로 김 이사장이 청소를 하던 중 마주쳤던 환자였습니다. 의사 선생님 계신가요?
환자분이 갑자기 쓰러지셨습니다. 간호사 한 명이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김 이사장은 순간 갈등했습니다. 그는 의사였지만 지금은 환경미화원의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환자의 생명이 위험할 수 있다는 생각에 그는 주저없이 앞으로 나섰습니다. 비켜주세요. 제가 의사입니다. 김 이사장이 말하며 노인에게 다가갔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의아한 표정으로 그를 바라보았지만 그의 단호한 태도에 자리를 비켜주었습니다. 김 이사장은 재빠르게 노인의 상태를 확인했습니다. 맥박이 약하고 호흡이 불규칙했습니다. 심장마비 증상입니다. 응급카트와 제세동기 가져오세요. 그리고 심장내과 당직에 호출해 주세요. 김 이사장의 지시는 명확했고 간호사들은 잠시 망설이다가 그의 전문적인 모습에 신뢰를 느끼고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그는 노인에게 심폐소생술을 시작했고 얼마 지나지 않아 응급카트가 도착했습니다. 제세동기를 이용해 노인의 심장 리듬을 확인하고 적절한 치료를 시행했습니다. 몇 분 후 노인은 의식을 되찾기 시작했고 응급실팀이 도착해 인계받았습니다. 환자가 안정을 찾자 주변에 모였던 사람들이 박수를 쳤습니다. 정말 대단하세요. 어떻게 청소부가 의료 지식이. 한 간호사가 놀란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김 이사장은 당황했지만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예전에 응급구조사로 일한 적이 있습니다. 그는 짧게 대답하고 자리를 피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너무 많은 사람들의 시선이 그에게 쏠려 있었고 그 중에는 서지현과 태준도 있었습니다. 태준은 아버지를 알아보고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서지현은 의아한 표정으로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저 청소부 아저씨, 아까 내 구두 닦던 사람 아니야? 그녀가 태준에게 물었습니다. 태준은 잠시 침묵했다가 대답했습니다. 그런 것 같네요. 정말 대단한 분이신 것 같아요. 김 이사장은 더 이상 그 자리에 있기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는 서둘러 직원 전용 엘리베이터를 타고 자신의 사무실이 있는 층으로 향했습니다.
사무실에 도착한 그는 옷을 갈아입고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정장을 차려입고 넥타이를 매니 이제야 병원의 이사장다운 모습이 되었습니다. 그는 창밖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아들이 선택한 여자가 그런 태도를 가진 사람이라는 사실이 그를 실망시켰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가 직접 경험한 병원의 현실이었습니다. 직원들이 환자와 환경미화원을 대하는 태도, 사람들 사이에 보이지 않는 계층 구조가 그를 불편하게 했습니다. 그가 생각에 잠겨 있을 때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들어오게. 김 이사장이 대답했습니다. 문이 열리고 태준이 들어왔습니다. 그의 표정은 복잡했습니다. 아버지, 괜찮으세요? 태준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괜찮다. 앉거라. 김 이사장은 아들에게 의자를 가리켰습니다. 태준은 자리에 앉았지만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할지 망설이는 듯 했습니다. 오늘 아침 일에 대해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서지연에 대해 잘 몰랐던 것 같아요. 태준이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내가 미안해할 일은 아니다. 오히려 나에게는 좋은 경험이었어. 김 이사장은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좋은 경험이라뇨? 그래, 내 병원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직접 볼 수 있었으니까. 사람들이 환경미화원을 어떻게 대하는지, 환자들이 어떤 대우를 받는지. 삼십 년 동안 이 병원을 운영하면서 놓치고 있던 많은 것들을 보았다. 김 이사장의 목소리에는 깊은 성찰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내 약혼녀에 대해서도 알게 되었지. 태준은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저도 오늘 처음 그런 모습을 봤어요. 평소에는 그렇지 않았는데. 사람은 위기나 권력 앞에서 진짜 모습이 드러나는 법이다. 그녀가 약자를 대하는 태도를 보면 그 사람의 진짜 인격을 알 수 있지. 김 이사장은 창밖을 바라보며 말을 이었습니다. 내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는 내 문제다. 하지만 내가 병원을 물려줄 사람은 단순히 내 아들이어서가 아니라 이 병원의 가치를 이어갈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을 명심해라. 태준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는 아버지의 말이 무슨 의미인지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이해합니다, 아버지. 제가 잘못 판단했던 것 같습니다. 열한 시에 서지연 양과의 만남이 있지? 나는 그 자리에 가지 않을 생각이다. 김 이사장이 말했습니다. 네, 하지만 이미 약속을 내가 알아서 처리하거라. 나는 오늘 병원 구석구석을 다시 살펴볼 생각이다. 특히 청소부, 간호조무사, 식당 직원들이 어떤 환경에서 일하는지 확인해야겠다. 김 이사장의 목소리는 결연했습니다. 태준은 잠시 생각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버지. 제가 서지연에게 상황을 설명하고 약속을 취소하겠습니다. 태준이 일어서려는 순간 사무실 문이 열렸습니다. 박상철 행정부장이 급한 표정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사장님, 큰일 났습니다. 무슨 일인가? 김 이사장이 물었습니다. 로비에서 있었던 일이 에스엔에스에 퍼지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서지연 씨가 환경미화원에게 구두를 닦게 하는 장면을 촬영해서 올렸습니다. 박상철이 자신의 태블릿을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영상에는 서지연이 김 이사장에게 무릎을 꿇게 하고 구두를 닦게 하는 장면이 담겨 있었고, 아래에는 수백 개의 분노한 댓글이 달려 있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댓글 중에 병원 이름과 김태준의 이름이 언급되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이거 큰일이네요. 태준이 당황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서지연 씨가 지금 로비에서 소란을 피우고 있습니다. 자신을 촬영한 사람을 찾아내라며 병원 씨씨티비 확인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김 이사장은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내가 내려가 보겠습니다. 태준이 말했지만 김 이사장이 손을 들어 그를 막았습니다. 함께 가자. 이제 모든 것을 명확히 할 때가 왔다. 김 이사장과 태준, 그리고 박상철은 함께 엘리베이터를 타고 일 층 로비로 내려갔습니다. 로비에 도착하자 사람들이 한 곳에 모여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서지연은 접수대 앞에서 큰 소리로 말하고 있었습니다. 당장 씨씨티비 확인해서 날 촬영한 사람 찾아내세요. 이게 무슨 개인정보 침해인지 알아요?
난 패션 매거진 에디터라고요. 이런 영상이 퍼지면 내 이미지에 치명적이라고요. 서지연의 목소리는 로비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접수대의 직원은 당황한 표정으로 무엇이라고 대답해야 할지 몰라 보였습니다. 그때 김 이사장과 태준이 나타났고 사람들의 시선이 일제히 그쪽으로 향했습니다. 서지연은 태준을 발견하고 곧바로 다가왔습니다. 접수대의 직원은 당황한 표정으로 무엇이라고 대답해야 할지 몰라 보였습니다. 그때 김 이사장과 태준이 나타났고 사람들의 시선이 일제히 그쪽으로 향했습니다. 서지연은 태준을 발견하고 곧바로 다가왔습니다. 오빠, 이게 무슨 일이에요? 누군가 제가 청소부 아저씨에게 구두 닦으라고 한 장면을 찍어서 에스엔에스에 올렸어요. 제 이미지가 망가졌다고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공포와 분노가 섞여 있었습니다. 태준은 잠시 서지연을 바라보다 고개를 돌려 아버지를 쳐다봤습니다. 김 이사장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태준이 깊은 숨을 내쉬고 입을 열었습니다. 지연 씨, 오늘 아침에 구두를 닦게 한 그 청소부가 바로 우리 아버지였습니다. 서지연의 얼굴에서 모든 혈색이 빠져나갔습니다. 네, 네, 그게 무슨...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김 이사장이 한 걸음 앞으로 나섰습니다. 저는 매년 한 번씩 직원으로 변장하여 우리 병원의 실상을 경험합니다. 오늘은 환경미화원이었죠. 로비에 모인 사람들 사이에서 작은 웅성거림이 일어났습니다. 서지연은 얼굴이 하얗게 질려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저, 저는 정말 몰랐어요. 죄송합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지만 눈빛에는 진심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김 이사장은 그녀를 조용히 바라보다 말했습니다. 사람의 가치는 그가 약자를 대하는 태도에서 드러납니다. 서지연은 무릎이 풀리듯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제발 기회를 주세요. 제가 잘못했어요. 태준은 아버지를 바라본 후 서지연에게 고개를 돌렸습니다. 지연 씨, 우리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약혼도 취소하겠습니다. 주변에서 놀라움의 탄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서지연은 충격에 빠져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때 한 청소부 아주머니가 조심스럽게 다가왔습니다.
저, 이사장님, 한 말씀 드려도 될까요? 김 이사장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물론입니다. 말씀하세요. 이 아가씨가 잘못한 건 맞지만 우리 모두 실수할 수 있지 않을까요? 용서의 기회를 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청소부 아주머니의 말에 로비가 조용해졌습니다. 김 이사장은 잠시 생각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옳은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 실수합니다. 중요한 건 그 실수에서 배우느냐입니다. 그는 서지연을 바라보았습니다. 서지연 양, 당신의 진심을 보여줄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한 달 동안 우리 병원 봉사활동에 참여해 보시겠습니까? 서지연은 놀란 표정으로 고개를 들었습니다. 봉사 활동요. 네, 환자들과 직원들을 위한 봉사활동입니다. 그동안 진심으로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태준의 결정은 태준이 다시 생각해 볼 수 있을 겁니다. 태준은 잠시 놀란 듯 했지만 이내 아버지의 의도를 이해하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 달 후 병원 직원 식당에서는 작은 행사가 열렸습니다. 서지연은 봉사자 유니폼을 입고 배식을 도와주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더 이상 교만함이 없었고 대신 따뜻한 미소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정말 많이 변했네요. 김 이사장이 태준에게 말했습니다. 태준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처음에는 의심했지만 지연 씨가 진심으로 노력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서지연은 그들을 발견하고 다가왔습니다. 이사장님, 태준 씨, 오늘이 봉사활동 마지막 날이네요. 그녀의 목소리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서지연 양, 한 달 동안 어땠나요? 김 이사장이 물었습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값진 시간이었습니다. 많은 것을 배웠어요. 특히 모든 사람은 존중받아 마땅하다는 것을요. 태준은 서지연을 바라보았습니다. 지연 씨, 우리 다시 시작해볼까요? 천천히. 서지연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정말요? 기회를 주시는 건가요?
네, 하지만 이번에는 서로를 진심으로 존중하는 마음으로요. 그녀는 감사의 마음을 담아 고개를 숙였습니다. 김 이사장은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두 사람을 바라보았습니다. 때로는 가장 어두운 순간이 우리의 참모습을 드러내는 법입니다. 그리고 진정한 성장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바꿔나가는 용기에서 시작됩니다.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그 사람의 진정한 가치를 보여주는 법. 오늘도 그 진실은 계속됩니다. 여러분의 오늘 하루는 누군가에게 어떤 기억으로 남을까요?